미주한인 우리 세상. 안녕하세요. 미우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미주한인 우리 세상 제이백팔십삼 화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리조나의 테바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스캐롤라이나의 김 사장입니다.
요즘 날이 많이 더워졌죠? 그쪽은 어때요?
어, 노스캐롤라이나는 주, 지난 주말에 한 육십 도대로 갑자기 한 이, 삼 일간 쌀쌀하다가 이제 오늘부터 또 다시 백 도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예, 제가 살고 있는 아리조나는 최근 한낮의 온도가 계속 백 도가 계속 넘고 있어요. 백십 도가 넘기도 했고요. 태양도 매우 강하고 뜨거운데요. 이때 외출 시 필수 아이템이 뭘까요, 김 사장님?
제가 그 피부가 좀 약하기 때문에 햇빛에 좀 민감하죠. 그래서 늘 가능하면 그 햇빛 차단제, 선블락이나 모자, 긴 소매 또는 선글라스도 필요하겠죠. 예.
네, 맞아요. 정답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선글라스에 대해서 얘기하겠는데요. 평소 선글라스 잘 챙겨 쓰시죠, 김 사장님?
저는 그 눈이 안 좋아서 선글라스를 맞춰야 돼요.
오,
근시 플러스 선글라스를. 그러니까 좀 힘들죠.
음,
예. 잘, 자주 쓰는 편은 아닙니다. 선글라스.
네, 아유, 그러시구나. 노스캐롤라이나도 햇볕이 강한 편이고 특히 자외선이 강한 여름에는요, 꼭 챙겨야 할 필수품이에요. 선글라스를 써야 하는 몇 가지 이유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눈가의 피부를 지켜줍니다. 여름철 특히 강력하게 나오는 자외선은 피부 세포를 탈수시켜 건조하게 만들며 피부가 탄력을 잃고 주름이 생기는 환경을 조성하는데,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얇은 눈가 주름을 보호해주고 주름이 늘어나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자외선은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눈의 건강도 해쳐요. 선글라스를 끼면 눈으로 들어오는 자외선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막을 수 있다고 하네요. 눈이 지속적으로 자외선에 노출되면 눈 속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백내장의 위험이 높아지고 결막에서 얇은 살이 자라나 안구 전체를 덮는 익상편도 자외선이 원인이지요.
익상편은 뿌옇게 보이는 것이 특징인데 방치하면 실명에 이를 수도 있는 위험한 질병이래요. 그 외에도 자외선에 눈이 노출되면 검열반, 황반 변성 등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명심하시기 바래요.
예, 눈에도 병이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 저는 한 가지밖에 모르는데.
아유, 그러니까요.
예.
네. 사실 저도 최근에 갑자기 시력이 안 좋아졌는데, 아, 왜 이런가 생각해 보니까 제가 아, 한 이 년 전 캄보디아에서 엔지오 활동 갔을 때요.
음.
거의 선글라스를 끼지 않았거든요.
근데 야외에서 활동을 많이 하셨나요?
그렇죠. 야외에서 활동을 많이 했는데 선글라스를 안 낀 거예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래서 그게 원인이 돼서 시력이 급격히 일시적으로 안 좋아졌었어요. 지금도 뭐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지만 아마 그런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뭐 눈에 강한 빛이 계속 많이 들어오면 아무래도 안 좋겠죠.
맞아요. 그러면 선글라스를 선택할 때 확인할 게 뭘까요? 김 사장님은 선글라스 고를 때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들 보면은 특히 여기 미국 동남부 쪽에 미국 사람들 보면은 모양 괜찮으면은 하루에도 몇 개씩 막 사더라고요.
오,
예. 저 같은 경우는 그 선글라스를 산 적은 거의 없어요. 그 어, 한국에 갔을 때 제 시력과 맞춰서 선글라스 하나만 있지 뭐 지나가다가 뭐 턱턱 사고 그러지 못해요, 저는.
음, 음, 그러니까 김 사장님은 시력에 맞는 거를 주로 사시네요.
예, 그렇죠.
아유, 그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선글라스 색은 되도록 옅은 것으로 선택하래요. 같은 색이라도 톤이 밝고 눈이 보일 정도로 비치는 엷은 색 선글라스를 구입하는 것이 좋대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엷은 색이라는 얘기는 빛이 눈으로 많이 들어간다는 뜻인가요?
예.
그게 아닌.
그쵸. 꼭 그럴 것 같잖아요.
예.
그쵸? 네, 뭐 선글라스 기능이나 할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근데 그게 좋대요. 완전히 시커먼 선글라스 끼는 분들 많잖아요. <laughs> 그쵸?
글쎄, 그냥 대충 생각하면 시커머야 이 햇빛을 잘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시커먼 거. 그래야 선글라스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건강에 좋은 게 아니었어요. 알고 보니까.
나 반대네.
근데 흔히 렌즈 색깔이 밝을수록 자외선 효과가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자외선 차단 코팅 기술이 발달해서 렌즈 색깔과 자외선 차단의 정도는 무관해졌대요.
음.
물론 강한 색이 일부 자외선 투과율을 줄여주는 것은 맞지만 우리 눈은 어두움을 인식하면 동공이 확장되기 때문에 오히려 자외선 유입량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하네요.
예, 그런 얘기는 좀 들었어요. 맞.
아, 네. 그래서 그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코팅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외선은 파장 삼백이십에서 사백 엔엠 그리고 유브이에이 이백팔십에서 삼백이십 엔엠인 어, 유브이비 등이 있는데요. 선글라스의 렌즈는 이 두 가지 모두를 차단해야 하는데 웬만한 브랜드의 선글라스는 두 가지 자외선 모두 차단을 하지만 구입 전에 확인하는 것이 좋대요. 안경점이나 백화점, 공식 인터넷 판매처 등 정식 루트에서 구입하면 실패할 확률이 적다고 합니다. 렌즈를 그리고 꼼꼼히 확인을 해야 돼요. 선글라스를 구입할 때는 위나 아래 물체를 볼 때 상이 일그러지거나 왜곡되지 않는지 확인을 하고 또 착용 후 수분 내에 눈이 편안해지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눈이 만약에 시큰거리거나 아른거리면 렌즈 색깔이나 도수가 눈에 맞지 않는 거예요. 예, 아유, 이분은 아주 너무 시커먼 어, 선글라스를 꼈네요. 자, 김 사장님은 선글라스 한번 사시면 얼마나 오래 쓰세요?
그 전에 아주 굉장히 오래전에 나의 모습을 노출시키지 않기 위해서 하나 사서 한 일 년 쓰다가 잊어버리거나 부서진 거 아니고 그냥 안 쓰게 됐어요.
어머.
그 다음에 한국에 가서 시력과 함께 맞춘 선글라스는 지금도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아, 음, 몇 년 되셨는데요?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넘었어요.
예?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넘었어요. 예.
오, 아니, 보통 선글라스를 어, 얼마나 한 번씩 바꾸는가 이렇게 알아보니까 완전히 망가지기 전까지 혹은 유행이 지나기 전까지 사용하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그런데 전문가들은 주기적으로 렌즈를 교체하라고 합니다. 그러지 않을 경우 오히려 눈 건강을 악화시키고 많은 안질환을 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하네요. 쓰다 보면 렌즈에 손상이 가게 되고 유브이 차단 코팅이 벗겨지게 되면서 렌즈의 수명이 지나버릴 수 있으니 반드시 오래된 선글라스는 교체를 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 지역에서 보면은 그 사-, 사람들이 그 가스 스테이션 딱 들려가지고 그냥 쿨하게 생긴 거 딱 끼워서 거울에 이렇게 한번 두세 번 보고 야, 쿨한데?
맞아.
그러고 그냥 그걸로 쓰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고.
그리고 그런 거 많아요. 또 되게.
네, 다른 거 생각 안 써요. 거울 보고 내 모습이 괜찮게 보인다. 그러면 그냥 사서 쓰고 랄라룰루 나가죠.
아, 예, 맞아요. 그리고 뭐 그 기분에 따라서 그냥 또 이것저것 골라 쓰고 그러는데
그렇죠. 뭐 시력 그런 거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이 선글라스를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요즘에 그 해변가 등 휴양지에서 선글라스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뜨거운 모래사장 위나 금속판 위, 그리고 뜨거운 차 안에 선글라스를 보통 두잖아요. 그쵸?
그렇죠.
근데 이러면 절대 안 된대요. 왜냐면 선글라스는 플라스틱 재질로 구성되어 있어서 열에 매우 약하고 고열에 노출될 경우 렌즈가 팽창되면서 유브이 차단 코팅 부분이 파손, 그리고 렌즈의 수명이 줄어들게 된대요. 자, 그러면 레- 어, 렌즈의 손상이 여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밝은 태양빛 아래에 선글라스를 비춰보면은 렌즈에 반사되는 빛이 고르지 않고 스크래치 자국 혹은 격자 문양 같이 잘게 부서진 모양 등 파손 여부를 육안으로도 충분히 식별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사람들이 그거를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 이렇게 보질 않죠.
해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덥석 썼다가 덥석 벗어버리고 그 상황에 맞게. 예.
네. 그러니까 스크래치가 좀 나면 불편하면 그냥 버릴 때가 됐나 보다 이러지 그게 아주 심각한지는 모르시는 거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리고 왜냐면 우리 가게에서 제가 있어 봐서 아는데 그 손님들 여기 현지인들 그냥 뭐 와가지고 뭐 사고 뭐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선글라스, 이 선글라스가 아니에요.
네.
사실은 이거 쉐이드라고 그러거든요, 영어로.
음,
그냥 그늘, 눈 근처에 그늘을 만들어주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사, 오 불에 그냥 멋있게 생기면 사고 또 그냥 다 잊어버리고 그냥 놓고 가요, 다.
음.
그래서 맨 우리 선반에 손님들이 놓고 간 그 쉐이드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신경도 안 쓰는구나. 그러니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구나.
안 써요. 예. 예.
예. 근데 이제는 우리 선글라스가 여름뿐만 아니라 그 사계절 필수품이 되었잖아요. 그 겨울에 스키장 갈 때도 반드시 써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지금 태바님 말씀 들어보니까 지금 시력에 맞고 눈을 보호하는 그런 좋은 선글라스를 잘 사서 잘 보관하고 잘 사용하자 이런 뜻이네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는 물론 패션 아이템을 떠나서 필수품이에요. 알고 보면 우리 피부와 눈 건강에 직결되어 있거든요. 그러니 그 선글라스 사실 때 꼼꼼히 따지고 또 우리 눈에 맞는지 시력에는 맞는지 잘 따져서 구입하시고요. 보관하실 때도 특별히 신경 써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요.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어 상식 자, 잘 바로잡아 주셨고 여름철에 이 필수품 선글라스 잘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예.
자, 김 사장님 안내 말씀 전해주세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토요일 미 동부 시간 오후 다섯 시 고 김관홍 잠수사 육 주기 추모식의 일환으로 Logbook이라는 영화를 온라인 상영합니다. 스프링 세계 시민연대와 사일육 해외연대가 주최하는 이번 온라인 영화 상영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어, 우리 미우새 페이스북에 문의하시면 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양측에서만 육백만 명이 넘는 인명피해를 입은 동족 상전의 최대 비극이었습니다. 자신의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민족은 그들이 겪은 비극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올해로 칠십이 주년을 맞아 해외 동포들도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을 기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해외 동포들을 위한 유용한 정보나 행사, 이벤트 등 알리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면 미우새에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